천구백십육 년쯤 넘어가면 철도가 여기까지 진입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십 년대가 넘어가면서 완전히 이 철도가 저쪽 내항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본격적으로 쌀을 실어 날리기 시작하는데, 이 철도는 이제 군산 화물역하고 군산항역 그쪽을 위주로, 여기도 화물을 싣고 다니지만 이쪽하고는 약간의 그 업무가 다릅니다. 지금은 현재 이게 지금 두 개의 선이 이렇게 됐는데 저쪽으로 또 분기가 또 됩니다. 그래가지고 네 개 선으로 갈라지고 여섯 개 선으로 막 그렇게 갈라집니다. 지금의 그 박물관 옆에 주차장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가 이제 화물역이 있던 자리입니다. 군산역에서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까지 오는 데는 약 한 일 킬로미터 남짓 됩니다. 근데 통과하는 도중에 대형 정미소들이 여러 개를 지나요. 말하자면은 가이토 정미소, 조일 정미소, 그리고 조선 정미소, 오만 석 이상의 쌀을 그 도정하는 그런 그 정미소를 몇 개를 거칩니다. 여기 이제 쌀 창고가 그냥 그대로 막 일, 나래비를 서죠. 크고 작은 정미소들이 여기서 계속 여기에 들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정미소 거리가 에, 조성이 되는 거예요. 일본인들이 얼마나 치밀하게 수탈을 해갔냐 하면은 화물차 기차칸 높이하고 똑같이 이렇게 수평을 이루게 상옥창고를 지었어요. 그래가지고 비 오는 날에도, 눈이 오고 비가 오는 날에도 쌀을 실어 오면 창고로 이렇게 야적하는 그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화물칸하고 창고 높이 칸하고 딱 맞았던 것이죠. 그리고 천구백삼십사 년이 되면 쌀이 이백만 석 이상이 이제 수탈이 되거든요. 근데 이 철도를 놓고 보면 이쪽은 이제 쌀을 실어 나르는 그런 철도입니다. 부잔교가 설치되어 있는 그 내항하고 연결되고, 여기에서 분기돼 가지고 오면서 저쪽 그 지금 혁신선역이 있는데 그쪽 거쪽에서 이제 다시 기차가 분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본 외놈들이 우리나라에서 이게 쌀만 수탈을 해간 게 아니라 에, 생선도 많이 수탈을 해갔죠. 만주 같은 방면으로. 그래가지고 이 째보선창 선이 째보선창 안에까지 들어갔던 것이죠. 우리가 지금 여기 그 상당히 중요한 자리에 지금 와서 서 있거든요. 이 철길보다 먼저 뚫린 길이 이 전군도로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백십일 년 전부터 군산의 입구에서 이 길이, 이 근방을 전부 옛날에 팔마재라고 불렀죠. 그러니까 이 다 이 팔마산이 줄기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끊어졌는데 원래는 저 아흔아홉 다리 앞에까지 이 줄기가 이어졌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쪽 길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 근방에 전부 쌀시장, 새벽마다 쌀시장에 있었던 바로 여기 장터입니다. 막 아침 새벽이면은 이 소와 말들이 말이지 구루마를 밀고 와가지고 그 소똥이랑 말똥 이런 것이 길바닥에 이렇게 쳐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복잡하고 막 그리고 여기 이제 방앗간도 많았고, 에, 말구루마, 소구루마 수리꾸도 많았고, 쌀 사러 오는 사람, 또 쌀 팔러 오는 사람, 그리고 이제 거기에 좀도둑들 이런 사람들이 인해 가지고 막 인산인해를 이뤘었어요, 여기에. 근데 지금은 정박강산이 돼 가지고 참 격사의 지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 옛날에는 이 길이 지금 이 땅 밑에 전부 지금 침목들이 다 이렇게 숨어 있거든요. 이게 이제 군산선이고, 아, 이쪽이 옥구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저쪽 군산선과 이 옥구선은 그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철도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한국 전쟁 때 이제 군용 물자를 이 실어나르기 위해서 미군이 놓은 철도거든요. 우리 필요에 의해서 이걸 철도를 놓은 게 아니라 미군이 필요에 의해서 이게 놓기 때문에 한미방위조약 이런 그 조약 때문에 이 철도의 모든 그 권한을 군산 비행장 사령관이 쥐고 있는 거예요. 미군이 쥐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우리 철도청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이 공사를 하고 싶어도 우리나라 땅에 놔 있는 철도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마음대로 우리 마음대로 이걸 걷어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런 아픔이 서려 있습니다. 근대사 백 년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철도 이 유물이기도 합니다. 이 양쪽 철도가. 이 군산을 우리 대한민국 근대사의 축소판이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하죠. 예, 왜냐하면 전쟁도 여기서 심하게 겪었고, 또 일제 침략, 그리고 미군 유세에 의한 어떤 그 우리의 어떤 주권 행사라든가 이런 것이 이 군산에서 고스란히 묻어나고, 또 그 역사를 더듬어 보면 거기 그 역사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아, 그런 그 역사를 관측해 보면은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예, 그런 것을 우리가 좀, 예, 후손들한테 좀 알릴 필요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